팔. 오케이. 오늘 팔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열심히.
네, 팔을 본 세트로 해본 건 처음이다. 따라가 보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자, 후면 삼각근.
전면 삼각근부터 딱 펌핑 시켜서 이제 어깨 안정감을 주고 전면 프레스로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어, 아스날.
좀 와서 이 특히 숄, 숄더 이게 좋, 좋다고 소문난
아, 이게 좀 소문이 자자한 놈이네.
엄마 일로 왔네.
<laughs> 이마 일로 거 들고 왔네.
<laughs> 엄마 일로 왔네. 아, 자, 사, 아, 뽑아봐야겠다.
소문대로인가? <laughs> 아직 모르네.
아직, 아직 검증 필요.
<laughs> 진짜. 어, let's go.
Let's go. 역시 상체가 좋지. 열심히 할 때가 있어요.
지금도 좀 열심히 하잖아요, 엄청.
아, 지금은 일단 그냥 가서 하다 보면 좀 올라오긴 합니다. 땀 좀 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솔직히, 솔직히 헬스장 거의 일주일에 한 다섯 번은 가지 않아?
네다섯 번.
아니, 근데 그렇게 해놓은 것도 대단한 것 같아, 진짜. 난 크로스핏하고 운동 생각이 안 나, 하루 하고 나면. 달리기도 하니까 요새.
네.
근데 거기서 이제 헬스장 가니까.
일단 가서 진짜 못 못하겠으면 그냥 바로 유산소 타고.
아, 그냥 일단 가네.
네, 일단 가는 일이라 생각하고.
와, 선수네, 선수 마인드.
Let's go.
아, 좋다.
네. 네, 여섯.
와, 해볼게. 하나, 하나, 둘, 셋.
가보자. 도전.
들어줘야지, 처음에.
아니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개만 들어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간다.
하나.
오케이, 끝.
한 개 했다. 누가 들어준 것 같아. 일곱, 여덟, 두 개, 두 개.
아, 되겠다.
아, 오케이. 와, 좋았다, 근데.
올라왔습니다, 형님.
와.
오. 아, 진짜, 진짜.
지나가도 괜찮아.
와우. 근지 다 보입니다, 형님. 와. 코코넛. This is coconut.
지금 몇 킬로지?
십 킬로그램.
몸무게.
아, 몸무게 한 팔십오 킬로그램 정도.
어.
셋, 넷, 다섯, 아홉, 열, 하나, 넷, 다섯,
구. 헬스를 집중하게 만들어주는 파트너는 석준이밖에 없는 것 같다. 나 헬스를 집중을 잘 못해. 한 이십 분 하면 끝나.
손등으로 밀어주면 손을 풀어도.
홈, 홈쇼핑 같은데, 홈쇼핑. 지금 이거 구매하라고 지금.
삼두 전 항상 똑같이 해가지고 로프로 이렇게 시작하다가 무게 올라가면서 그냥 바로 바꾸면서 이제 무게 좀 치고 오버헤드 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이래 될 수 있나?
더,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지금 어깨가 삼두를 잡아먹고 있습니다. 둘, 셋, 넷, 일곱, 여덟, 열, 다섯, 에이.
이두킹 왔네, 이두킹.
이제 제 시간입니다, 이게.
어, 석준 타임.
<laughs>
이거는 누구도 못 따라간다, 지금.
여섯, 일곱, 와우, 여덟. 거의 썸네일 각인.
바로 할까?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 해도 될까요?
안 돼.
와우. 오케이. 와. 석준이와 헬스장 데이트 여기까지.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Let's go! 근데 진짜 신기한 건 동네마다 헬스장이 진짜 한 지금 열 몇십 개 있잖아. 네. 다 돌아가는 거 보면 좀 신기한 것 같아.
사람들이 열어놓고 안 가나?
그러게.
지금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뭐, 어, 감사합니다. 음, 뭐 교재 내용이 있거나 거기서 계속 운동하는 영상이 올라가 있거나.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여기서 확실히 다르네요. Good.
감기 조심하세요. 반피린.
<laughs> 머리 두건도 하고 스카프도 하고.
<laughs> 컨디션 안 좋습니다.
<laughs> 날씨 좋네요.
오빠 담요 좀 주세요.
야, 인사해봐. 자, 오늘 토요일입니다. 이안이랑 부디랑 그냥 요 앞에 전포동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러 갑니다. 아침 커피. 아침 일찍 안 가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뭐 편하게 커피 마실 수가 없어가지고 모닝커피 한 잔 때리러 가보겠습니다. 이안아, 커피 한 잔 준비됐나? 자, 우리 이안이가 자꾸 일어서기도 시작하고 조금씩 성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희한아.
그럴수록 좀 신기하고 좀 기분이 좋아요.
알았어요. 네.
과자 먹을까요? 짠! 맛있게 먹을게요. 음, 맛있다.
나는 만족이 안 될 수도 있지. 어? 야, 이 포크!
오오오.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얘가 안 돼. 포크는 위험해.
좀 놔줘.
이한이 거 만지지 마.
필요하잖아. 지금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엄마가 이쁘게 해줬네. 이게 뭐예요, 꼬라지가? 산악회 아니에요? 말이 시끄러?
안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저 이한이를 하는데요. 어, 제가 좀 짭니다 오늘. 어, 기분이 좀 안 좋아요. 음. 기분 안 좋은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오늘 좀 짭니다. 아빠?
엄마?
아빠? 이한아. 오?
어, 음, 엄, 엄마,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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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이한아, 아빠가 더 있지. 아빠?
어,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엄마가 좋아. 여기 생겨.
삼촌 감사합니다 해야지. 삼촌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빠?
<laughs> 웃기는 해줄까 말까 고민 중이야.
아빠? 아빠?
오빠 좀
미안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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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그만하세요, 아빠. 저 좀.
음.
안 기분 좋다.
어, 아빠?
아, 그건 진짜 가스라이팅이다.
아빠?
진짜 깔라다. 기분 좋다, 일단.